아, 스- 스토리, 싱글이 스토리가 재밌었나봐요.
네, 되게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몸을 충분히 풀어두라.
이게
곧 전투.
뭐야? 어, 이거 뭐야?
안 해봐.
지금 홍수가 났습니다.
그 백악님 컴퓨터 쓰레기라서 그래요.
쓰레기. 어? 어, 우리 하늘에 떠 있는데요? <laughs>
아, 이거 제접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이거 투명하게 보이는 거죠.
네, 투명하게 보이는 거.
렌더, 렌더 깨졌네.
이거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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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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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나.
와우! 어디가, 어디 가요?
어디 찍을 수나 있나 모르겠네.
대박.
재밌네. 이 게임 재밌어.
오, 밑에 많이 내리 엄청 내리는데.
교전 개시. 모든 목표를 제거.
난 핵임. 핵, 핵.
어, 이거 왜 이래요? 장갑판 상자가 다 있는데 계속.
어, 아니 그리고 주머니 보니까 이 버그네.
아, 아, 다,
먹으니까 주머니 다 차네.
네.
상자 확인. 위치를 표시한다.
어디냐면요. 나 이거 다 보여. 다 뚫려 있어. 이에스피입니다. 이에스피. 제가 이에스피 써서 쓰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어, 여기. 밑에 있다. 저기 달려가네.
아, 거기 거기 거기
음. 어, 입구 쪽으로 갑니다. 입구 쪽, 입구 쪽, 입구 쪽, 입구 쪽.
어, 어, 밑에 있네.
뭐야, 어. 어, 이런.
이런 건 처음 봤네.
이거 뚫려있는데 왜 안 들어가지지?
좀 봐주세요, 배장님.
예.
보이나요?
완전, 완전 다 보임.
옵, 옵저버 하시네요, 이번 판.
예, 완전 옵저버.
여기, 내, 내 있는, 내 보는 방향 십육 미터. 어? 아, 알았네, 날?
막혀있어.
그러죠.
나이스.
나이스.
발소리 하나 더.
어, 여기 밖에 있다, 밖에.
우리 편 발소리인가?
밖에.
잠깐만.
근데 저 앞에도 있어요.
아, 뭐야, 이거 자꾸 뭐가 앞에 걸리는.
대장님 뒤쪽에. 안 보이니까 그러면?
예, 그쪽, 예, 여기 있었거든요. 이 소리 났거든요. 밖에, 밖에 소리인지 올라, 어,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 뭐야. 앞에 뭐가 막 투명한 게 막, 막, 막네.
들어오는 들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사십일 미터 앞에 둘.
어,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쓰러짐.
어, 뭐야. 와우. 폭탄 던졌어.
뭐야 이거?
어, 저 뭐야?
아, 이제 알겠네.
이거 좀 이상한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야, 이거 버그 같아요.
이 구, 이 터지는 건 뭐죠 이거?
이, 이 유탄. 아, 유탄, 유탄 발사기네.
아,
와. 과연 굴라그에서는 어떻게 보일 것인가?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
아니, 이게 좀 이상해 보이는데?
아하, 이런.
이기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이게 템 자체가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요?
하지만 지면 모든 게 끝이다.
여기에서,
알린다. 아군이 굴라그에서 당하고 기지로 귀환했다.
여기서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
숨어가지고 어디 숨었는지 보여.
근데 지금 슈, 슈퍼에 주머니 있는 것도 지금 버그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요. 예. 슈퍼에 주머니가 엄청 많았어요.
아니, 이 게임 미쳤네요.
진짜, 진짜 갓게임인데요?
아니요.
나이스.
저 먹으러 가실 거죠?
이 어떡한.
돋보기.
제가 먹을게요.
돋보기, 돋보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저 망했으니까.
어, 아씨. 돈 이게 액수가 장난 아닌데요? 지금 한 번 먹었는데 이래요.
아, 뭐야.
어? 버그인가 저것도?
한 번에 팔천사백 원이 들어왔는데.
어? 소리가.
어?
아! 깜빡 깼는데!
둘이네.
여기 있어요, 아래.
어? 아, 못 잡았어.
<laughs> 나, 나 패고. <laughs>
아, 젠장.
이번, 이번 판은 좀 이상했어요, 지금.
아, 가가님, 나이스.
복수했습니다. <laughs>